흑반 채널의 묘미, 후구들의 소통.
흑반 유튜브의 팬입니다. 박지은 행님께서 쓰신 글입니다. 흑반 형들께 소개하겠습니다. 빠르면 올 십일월, 늦어도 내년 일, 이월달 미국 이티에프가 출시되는데 비트코인, 비트코인 캐시, 이더리움, 엑스알피가 이 네 가지입니다.
Come on.
국부펀드 각국 연기금이 간접 투자할 수 있게 되면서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올 겁니다. 영국, 캐나다, 호주, 뉴질랜드, 일본, 남아메리카 쪽, 유럽에서 이미 각각의 이티에프가 승인이 난 상황이고 무역의 나라 싱가포르에서는 위에 네 개의 코인이 법정화폐 인정됐고 무역에 쓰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준이 형 가자!
이집트 쪽 수에즈 운하에서도 리플이 쓰일 겁니다. 리플이 세계 무역 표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에 있고 세계 무역의 십사 퍼센트를 리플이 비중을 차지하게 되는데 이것을 커버하려면 리플이 최소 한 개가 천오십 달러 이상이 되어야 세계 무역이 원활합니다. 조만간 무역에 바로 쓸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가격의 떡상은 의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참고로 리플의 가격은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떡상할 거니 하나라도 더 모으시길 바랍니다. 라고 우리 지은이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.
후구들의 소통 구독하세요.